와, 근데 확실히 저 어? 경북도 북부로 더 올라오니까요, 날씨가 장난이 아니네. 예? 상주도 진짜 춥다. 아이, 너무 이른 아침에 왔나? 아직 시장도 문을 안 열었네. 응? 어이, 뭐 좀 뜨끈하게 한 그릇 먹고 오늘 좀 걸어야 될 텐데. 응? 영업중. 어? 여기 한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식사 혹시 됩니까? 아, 예, 예.
이런 것도 몰라 내가 얼마나 더
오샤. 자. 어. 순대, 돼지, 내장.
추운데 기적 때리니. 솥에다 끓여가지고 이걸 하면 이것도 내가 뭐 할 수도 없지.
아이고, 아이, 감사합니다. 이른 아침에 뜨끈하게 국밥만 한 게 없지. 응? 근데 국밥에 콩이 있으니 또 신기하네. 콩밥 주시네, 콩밥을.
근데 나 아까만
음, 음. 음. 아. 장사 오래 하셨나 보죠?
이십칠 년에
이십칠 년 이 자리에서요? 음.
작년에 수술해가지고 힘을 못 써요. 다리가 아파가지고 집에 있는 거예요.
음. 그래도 올겨울 건강히 잘 나셔야 됩니다.
야, 야.
예.
<laughs>
저도 좀 건, 건강해지려고 올 겨울을 이 추운데도 거, 걸으러 나왔어요. 난 안 그래도 한 그릇 먹고 오늘 제가 갈 데가 있어가지고 상주에 제가 저 어디고 백화산 혹시 아십니까?
백화사?
예, 백화산.
백화산에는 그건 일어난 데인데 뭐.
아, 이름 안 됩니까?
야, 좋지 좋지.
오. 우리 어머니 가게 문 연 덕분에 배 든든하게 싸고 오늘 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열심히 가시고 정신 열심히 해요. 뭐라도.
이야, 이 동네에 눈이 왔었구나. 응? 올겨울 첫눈을 내가 이 처음으로 동네에서 밟아보네. 근데 눈은 내 계획이 없었는데. 아무렴 어때? 에? 눈 밟는 거 오랜만이잖아. 아, 아, 옥동서원 호국의 길. 아, 이쪽 방면인가 보다. 눈 내린 산, 저 산이 백화산인가? 오, 눈 내린 백화산. 좋아, 좋아. 이게, 이게 저 옥동서원인가? 맞다, 맞다. 상주 옥동서원. 옥동서원은 고려 말에서 조선 초명재상이었던 황희의 학문과 덕행을 추모하기 위해 세운 서원이다. 서원을 구성하는 주요 건물인 문루, 청월루, 강당, 사당은 일직선이 놓여 있으며 문루의 다락집에 온돌방을 둔 점과 각종 부속시설이 적은 점이 특징이다. 문루, 문루 다락집의 온돌방. 아, 요거! 아, 진짜네? 어휴. 오, 여기, 그러니까 이거는 문 위에 방이 있다. 이 추운 겨울날 공부하려고 하면 이 방이 또 추부가 되겠나. 아, 여기다 그 방을 만들어가지고 다 온도까지 이렇게 하면. 그, 그, 요. 문이 이게 지금 닫혔나 열렸나? 에이, 잠겼구나. 아, 아, 자꾸 이러고 제가 남의 집 훔쳐보는 것 같잖아. 아, 어찌됐건 뭐 이 황희정승의 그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이런 또 사적지를 만들었다는 것은 그가 생전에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었는가를 알게 해주는 것이다. 예. 들어가 보지 못했지만 그것이 느껴진다. 어, 고로 나는 내 갈 길을 빨리 가는 것이 맞다라는 판단. 음.
백화산 호국의 길이, 이 길 이름이 호국의 길인가 봐. 에, 백화산 호국의 길은 구수천 팔탄을 따라 상주시 모동면에서 충북 영동군 황간면으로 가는, 아, 여기가 천년 옛길이야. 그렇지. 아, 맞네. 이, 이 백화산 여기 한성봉이 제일 높고, 아, 요렇게 산이 날개처럼 펼쳐져 있는데 그 밑에 길이 있구나. 이 호국의 길이야. 어? 그리고 이게 백화산이 호국의 길인 이유가 여기 적혀있네. 이 백화산은 고려 때 몽골 제국의 육 차 침입 시 차라다이 군대를 고려 승병들이 저승골로 유인하여 대승을 거둔 장소. 임진왜란 시는 의병 상위군들이 활동한 호국의 영산이다. 하, 일탄 백옥정 저거구만. 저기야, 백옥정. 자, 그렇다면 호국의 길 제일 탄 백옥정으로 출발! 아하, 절벽에 계단을 만들었다. 혹시 좋은 풍경일수록 길이 호락호락하지 않구나. 다 왔다, 다 왔다. 저기다. 와, 정자가 하늘을 딱 받치고 서 있네. 받치고 서 있어. 으쌰. 와, 야, 어우, 아이, 여기까지 몰라도, 야, 여기 마을 일대가 다 보이네. 아, 여기 저거 아까 옥동서원. 그 앞으로 이거 저 논하며, 이 강물하며, 어휴, 잘 어울리네. 에? 어, 이게 삼백육십 도로 조망이 돼. 아이고, 야, 이거 저 진짜 백이 풍경은 이쪽이구나. 아하, 와.
야, 이제 저 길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건지 빨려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인데? 그럼 한번 빨려 들어가 봐야지. 와, 아무도 안 왔는가 보네. 눈 내리고. 사람 다니는 흔적이 없다. 아, 이쪽이 맞나? 와, 근데 이 돌은 뭐야? 와, 이 큰 돌이. 아, 이게 세심석이야. 세심석은 미람 이재 선생이 천칠백십육 년 구월에 백화제 황익제 선생을 방문 이곳을 동요함이 함께 세심석이라 명명하였는데, 이는 세속의 마음을 씻고 선비가 청정한 마음으로 학문하고 유상할 만한 자리라. 특히 이곳은 독서하고 수영하는 공간으로서만이 아니라 문학 창작의 공간으로서도 그 기능을 다하였음을 우평 황인노의 서장 암송 유홍으로 해서 전하고 있다. 책을 넘기는 게 아니라 눈을 넘기고 있네. 그러니까 여기가 세속의 마음을 씻고 선비가 청정한 마음으로 학문하고 유상할 만한 자리다. 이게 어이구, 이 나무 이 줄기랑 돌에 엉겨 붙은 거 보니까 이게 저 한두 세월이 지난 바위가 아니여. 이게 꽤 오랜 세월을 이, 여기서 있었네. 어? 이거 글자가 파여져 있는 게 보니까 한문인데. 이거, 아, 이거 오래돼가 잘 안 비네. 세심석이구만. 이야. 나 방금 이거 안에 눈 채워넣었는데 잠깐 이 세속을 잊었다. 난 너무 즐겁게 그냥 너무 즐겁게 만들었네. 마음을 씻는 데 맞구만. 에? 아, 이 뒤에 뭐 밧줄 있던데?
야, 여기 이거 올라가는 데인가 보네. 이 위에서, 이 위에서 했구만. 어, 별로 높진 않네. 으쌰. 와우. 야, 이 위에 이런 공간이 있네. 하, 하. 그러고는 이제 한 해 다 끝났구만. 이천이십이 년이 다 끝났어. 아, 여기서 씻으면 되겠네. 올해 묵은 때들을. 세속의 마음을 씻자. 아휴, 고생이 많았어. 그렇다면 이곳에서 주전부리. 요즘에 제일 자주 즐겨 먹는 차, 작두콩. 요 작두콩이 이 뭔가 그 기관지에도 좋고 몸을 좀 깨끗하게 비우는데 좋다 해서 내가 요즘 참 챙겨 먹고 있다. 아, 아, 녹네. 아, 그래. 생각이 많으면 많을수록 자꾸 쌓이는 법이지. 그러니 자꾸 비워내야 돼. 비워내야 또 새로운 한 해를 채워넣지. 아.
어? 그러고 보니까 이거는 사람 발자국이 아니라 아이 짐승 발자국이네. 와, 여기 지났던 사람이 진짜 아무도 없었구나. 그야말로 때묻지 않은 길이네. 동물들도 이 길로 지나갔단 말이지. 어, 이제 조금씩 어두워진다. 야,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한참을 걸어왔네. 어? 와, 근데 여기도 골이 깊긴 진짜 깊다. 근데 일로 계속 가면 이게 경북이 아니라 지금 다른 데로 가는 것 같은데. 어? 저거 다리, 출렁다리. 아, 저기서 이제 돌아 나오는 게 맞겠지? 아. 야, 진짜 이 고민될 때 이 출렁다리가 여기 있는 것도 진짜 운명이다, 운명이야. 아, 이렇게 하지. 에? 지금 내가 서 있는 여기가 이천이십이 년 나의 여행의 마지막 종착지. 그리고 건너가는 저기가 이제 이천이십삼 년 새롭게 걸어갈 나의 여행지다. 끝과 시작을 이곳 출렁다리에서.